얘 오퍼 세이브인가 보다. 와, 뭐야 이거. 와, 여기 나 처음 봤다. 와, 아 여기 그니까 아, 나, 나 이거 처음 봤다.
우와, 이거 뭐야? 저거 어떻게 올라가?
발로란트 하면서. 아, 아,
나 리콘 있어.
아이고.
어,
이건 뭐지? 얘 오퍼 세이브인가 보다. 와, 뭐야 이거. 와, 여기 나 처음 봤다. 와, 아 여기 그니까 아, 나, 나 이거 처음 봤다.
우와, 이거 뭐야? 저거 어떻게 올라가?
발로란트 하면서.
야, 저거 옛날에 메이플, 메이플 헤네시스에서 공중부양 버그판 비슷한 느낌인데?
그니까 <laughs> 그 정도까지 간다고? 와, 나, 나 이거 발로란트 하면서 처음 알았어. 나 저런 곳이 있었구나. 와, 저거 괜찮다. 근데 개사기 자리 발견했네. 어, 이거를
아이씨, 뭐하냐?
한 명 남았습니다.
깨고 깨고 트마 들어야지. 아, 헤드헌터. 개패고 싶네. 저 텔로 빠졌어요.
뭐.
저 이제 숏으로 가요 플레이인데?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와, 이게 돼?
와, 체임버 미친년.
이게 돼? 어.
체임버 씨 고인물.
역시 형님 플레이 어지십니다.
역시 형님 믿고 있었습니다. 지능 묻은 치킨 존나 맛있네. 비난할 때 언제든. 잘하면 할 말 없지.
이거 언제 비난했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이거 오른쪽 킬조이. 아, 이거 까비.
아,
아, 근데 나 아까 체임버의 그 충격이 아직 안 가신데. 아, 어떻게 발로란트 삼 년 하면서 이거 몰랐지?
이제라도 알아서 너무 행복한 듯?
이제부터 써먹어야지. 오케이! 센트 가보자. I hope you win this match. Okay, okay. I will win this match. I never lose. 자, 이거 첫 번째 도박수인데, 자, first Omen or Jett maybe in here. So I'm gonna Q Q shorty they kill. Okay, let's go. I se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heaven.
아,
Oh my god, Reyna.
대충 먹어요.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호호호.
아니 왜 아니야? 어, what the fuck? 아, 나와봐 좀.
더 세다.
무결점 플레이.
오, 시원한데? 잠깐만, 이거 잡는 법 알겠어.
비 한 번 더 가죠.
나 시작하자마자 갈 테니까 여, 여, 이거 깔아주세요.
좀
간다.
다음 파티를 열어볼까? 궁극기 준비 완료.
아, 이거 site in, site in에 Z. 아, 레이나 존나 잘하네. Nice.
아니, 너, 나도.
Good. 아, 좋은데? 그러니까 A로 가보자, A. 어, shotgun만 써도 되겠는데? 아, 이게 이게 안 맞았다고? 아니 아니야, 오멘 아니면 오멘. Nice.
한심한.
아니, 레이나 존나 잘하네.
넌 끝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
네 생각이 잘 써.
레이나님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방금 장면으로 통해서 저랑 듀오하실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됐습니다.
와, 부럽다.
감사합니다.
수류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씨발. 와, 근데 상 못 받겠다. 자꾸 shotgun만 쓰니까 기분이 굉장히 안 좋겠는데요? 레이저야, 저지 그만 써.
눈을 가려. 수류탄!
아씨.
권력수 범위 범위
나무 뚫렸다.
제트 케이오 반반.
나무 조심.
오! 오! 씨발 게이드. 양념 야무지게 때려놨죠.
아이.
오케이, 상대 같이 하는 플레이 가보겠습니다. 상대방을 같이 하는 법. 바로 시작하자마자 저지 큐큐를 쓴다. 자, 저의 전략 legend tactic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간다.
씨! 아! 짜잔. 아, 너무 빨리 갔다.
수류탄!
어우.
Nice.
아.
아, 근데 이거 지질 뻔했다. 스프레이 족같이 잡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아이씨! 아이 개! 나! 개! 씨! 야이 개!
아, 늦었어. 아, 바로 갈게요.
간다.
놀고 싶다면 어디
챔버 육십이래.
아, 까비. 아, X 아깝다. 아우. 아, 할 건 다 했다. 케이오 두 번 죽임.
아래.
이거 연막 A 연막 대기 좀. 이거 칼 꼽아주실?
저리 비켜!
연막 연막. 이거 플래시 좀, 플래시 플래시. 아이고. 아우 까비. 아, 이거 플래시 좀 해주지 케이오. 저 그만 써라. 아잉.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야이씨 개. 와, 레이나 개. 아, 공포 먹을 걸 그냥.
비 남아 있어야 될 것 같아.
사냥 시작이다. 헤드샷! 궁극기 축 파티를 열어볼까?
나무 하나 더. 나무 셋.
저기야! 왜 안 죽여! 아니 씨! 왜 레이즈 공 판정 채! 아니 씨발 제트 씨! 아니 저게 왜 안 뒤져? 아니 저건 뒤져야지.
포인트.
아니 레이즈 궁판정 진짜. 야, 저거 진짜 뒤져야지. 아니 저 새끼 대포를 맞고 산다니까요. 저 새끼 닌자가 아니라 씨발 아이언맨이야. 아니, 어떻게 산 거야 저거 대체. 말이 안 되네 진짜.
마지막 녀석
Nice.
나이스.
처치.
지지. 아, 나 진짜 방금 궁은 진짜 너무 어이없었다 진짜로.